안녕하세요, 서린이들 리우예요. 오늘은 방배동에 있는 토와에 왔습니다. 토와, 약간 어감이 좀 그럴 수 있는데 토와는 영원을 뜻하는 일본어라고 해요. 원래 여기 셰프님이 상암동에 있는 모스시 오마카세에서 일하시다가 발효 음식을 전문으로 하는 선생님을 만나서 기존 스시 쪽은 정리하고 초밥의 발효를 접목시켜서 지금 매장이 탄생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여기 타이틀이 뭐냐면 초밥을 하지만 일식은 하지 않습니다예요. 마치 술은 마셨지만 음주운전은 하지 않았다 같은? 제가 처음에 이 문구를 보고 오잉 하면서 다시 한번 읽었던 기억이 나는데 직접 경험해보니까 어떤 말인지 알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스시, 초밥이라는 음식과 이 오마카세의 다치 스타일은 유지는 하되 음식은 발효를 위주로 한 코리안 스타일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그런지 외국인 손님들이 독특한 한국 오마카세라면서 꽤나 방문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위치는 방배역에서 가깝고요. 주차는 인근 공영주차장을 이용하셔야 됩니다. 간판이 없는 데다가 들어갈 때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들어가야 돼서 입장부터 흥미로운데요. 그렇다면 이쯤에서 문득 궁금해지는 게 있죠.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갑자기 궁금한데 비번은 항상 바꾸시나요?
아, 입구 비밀번호요?
네, 왜냐면
원래 한 달에 한 번 바꾸려고 했는데 저게 아날로그다 보니까 뜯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 그럼 갑자기 불쑥 찾아와도 돼요? <laughs> 진상이다, 진상.
그런 이야기 하는 분들은 안 찾아오시더라고요.
차단당하지.
들으셨죠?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방문 전에 이렇게 설문조사도 하시는데요. 셰프님이 세심한 데다가 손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좀 남다르다는 게 느껴집니다. 예약은 DM이나 전화로 가능한데 저희가 이날 4명이서 방문했거든요. 그런데 저희밖에 없는 거예요. 거의 뭐 대관인 셈입니다. 들어가자마자 마치 절에 온 것 마냥, 아니 그냥 절이에요. 절에서 나는 향냄새가 가득해서 처음에는 냄새가 좀 과한데 싶었거든요. 그런데 좀 있다 보면 적응해서 잘 안 느껴지긴 해요. 그리고 안쪽에는 화장실인 줄 알았는데 손 씻는 공간이 있습니다. 화장실은 밖에 있는데 좀 그래요. 처음에 자소엽이라는 따뜻한 차가 먼저 나오고요. 셰프님이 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설명을 해주는데 간단하게 말하면 식약동원, 음식과 약은 근원이 같다는 뜻이죠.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 중에 부산의 미락슈퍼라고 한식 베이스의 제철 코스 요리 하는 곳이었거든요. 그런데 거기도 음식 방향이 식약동원이었는데 오랜만에 이런 곳 오니까 또 반갑네요. 그러고 나서 나온 건 130년 된 씨간장으로 만든 간장차. 미생물이 많아서 소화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간장은 보통 음식 만들 때 활용한다고만 알고 있지 이렇게 차로 나오니까 되게 신선하네요. 맛은 짭조름하니 간장에 물탄 맛입니다. 그런데 이제 감칠맛을 곁들인? 제 취향은 아니라서 저는 다 마시지 못했는데 옆에 동생이 좀 이따가 먹으려고 이걸 남겨뒀던 거예요. 그런데 셰프님이 치워가지고 굉장히 안타까워했던 걸 보면 동생 입맛에는 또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먼저 초된 밥만 올려주는데요. 가평에서 우렁이 농법으로 만든 쌀에 현미와 막걸리 식초를 섞어서 사용했다고 합니다. 쌀의 곡향과 초의 향을 먼저 느껴보라고 이렇게 밥만 먼저 올려주는 거래요. 딱 먹자마자 이 초가 마치 액젓 같긴 한데 좀 옅은 쿰쿰함이 나더라고요. 그 향이 한동안 나다가 마지막에는 쌀에서 누룽지같이 구수한 향이 또 납니다. 염도는 그렇게 세지 않았어요. 그리고 앞에 플레이트에는 각종 장아찌들이 있어요. 다 셰프님이 직접 만든 거고 갓장아찌부터 초석잠, 산초 열매, 생강, 부추, 냉이장아찌, 새싹쌈입니다. 이제 식사하면서 어떤 초밥에 어떤 장아찌를 매칭할지 이야기해 줄 건데 방금 밥 먹고 난 뒤에는 1년 기른 삼을 간장 베이스로 직접 담근 새싹쌈 장아찌를 곁들이라고 했어요. 장아찌들이 진짜 한입거리도 아니에요. 이거는 너무 작아서 괜히 소중하게 느껴지는 거 있죠. 이거 리필 되려나? 그걸 안 물어봤네요. 첫 번째로 나온 건 갈치초밥이에요. 껍질은 숯으로 살짝 구웠는데 제주에서 자연재배로 기른 청귤잼으로 마무리했습니다. 특이한 게 여기 초밥에는 와사비가 안 들어가요. 와사비 맛이 섞이는 걸 지양하기 때문에 안 쓰시는 거고 와사비 대신에 장아찌를 먹으라고 합니다. 갈치는 구운 향 때문에 처음에는 익힌 생선을 먹는 듯 하지만 바로 날것의 식감이 훅 들어오는데요. 씹을수록 고소함이 많이 올라오는데 확실히 일반적인 스시 오마카세에서 먹는 맛이 아닙니다. 뭐랄까 약간 액젓 넣은 회덮밥 느낌이랄까? 초밥에 사용하는 간장은 조선간장이랑 자연산 딱새우랑 대하, 꽃게류를 넣고 만든 어간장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무늬오징어인데 여기에는 초석잠을 올려서 먹으라고 해요. 참기름도 발라서 나옵니다. 셰프님이 직접 참깨 가져가서 앞에서 짜는 것까지 다 보신다고 했는데 먹는 순간 깊은 고소함이 가득 차오르더라고요. 달큰한 무늬오징어와 조합이 이렇게나 좋을 줄은 몰랐네요. 이거는 다시마에 절인 옥돔인데요. 얘는 갓장아찌에 올려서 먹으라고 했는데 횟집 가서 밥에 회랑 반찬 올려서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제 순살 대게가 나왔습니다. 청귤청을 살짝 곁들였는데 갑각류야 뭐 우리를 배신하지 않으니까 당연히 맛은 아주 좋죠. 여기 초밥이 전체적으로 담백하다 보니까 이런 대게나 이따 나올 간장게장 같은 감칠맛 높은 음식을 먹었을 때 비룡 브금이 바로 들려버려요. 대게 먹고 나서는 산초장아찌를 먹으라고 했었고 참치는 통으로 부추장아찌 국물에 살짝 절였다고 합니다. 얘는 생강장아찌와 매칭했어요. 참치는 바다의 최상위 포식자에 속하니까 위험에 많이 노출됐다고 봐서 국내에서 작은 참치가 잡힐 때만 이렇게 나오고 참치 맛은 그냥 무난했습니다. 그리고 성게는 국내에서 나오는 명반 처리하지 않은 성게만 사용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이제 보니까 이날은 성게가 안 나왔네요.
은박지 옷 입고 있는 얘는 멸치인데요. 저는 멸치랑 별로 안 친한데 무려 회로 나오다니 먹기 전부터 약간 두려움이 앞섰습니다. 멸치에 매칭하는 장아찌는 우리나라 토종 품종인 조선부추 장아찌였어요. 멸치는 식초에 살짝 절였는데 역시 비릿함이 많이 느껴집니다. 사실 이게 멸치 맛이긴 하죠. 멸치를 많이 접해본 지인은 멸치쌈밥이 생각난다면서 맛있게 먹더라고요. 멸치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간장게장인데요. 물과 어간장으로 숙성 없이 그날 담가서 그날 소진한다고 해요. 이 주황색 알이 약간 해수우니 같이 시원하고 달달 고소해서 완전 맛있습니다. 당일 만든 거지만 숙성한 거랑 크게 차이가 없이 맛이 좋더라고요. 저는 이 간장게장이 제일 맛있었어요. 그리고 다음은 거제도 해삼. 해삼은 등장하자마자 맑은 바다 냄새가 주변 공기를 바꿔놓는데요. 비주얼은 좀 무섭게 생겼는데 김과 밥 밸런스도 좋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1막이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연극처럼 1막, 2막, 3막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더라고요. 지금부터 나오는 2막은 제철 생선 광어 다양하게 먹어보기! 그래서 3.5kg 정도 되는 자연산 광어가 나왔습니다. 손질하는 것부터 앞에서 다 볼 수 있고 지느러미랑 등살은 우리나라 횟집 스타일로 두껍게 썰었다고 합니다. 홍삼을 넣고 발효한 된장을 올렸는데 간장, 고추장, 된장 같은 장을 담글 때는 물이 아닌 고로쇠 수액으로만 담근다고 하네요. 광어는 횟집에서 먹는 활어회보다 좀 더 찰랑찰랑거리고 찰진 식감이 엄청났고 된장이 딱 먹자마자 시골 할머니 생각나는데 이 소량으로도 아주 깊은 맛이 납니다. 광어로 만든 초밥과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른 광어에 간장, 청귤청, 참기름을 버무린 무침도 나오는데요. 이게 완전 감칠맛 폭발 술안주더라고요. 토와의 주류 리스트는 막걸리 위주예요. 아무래도 음식에 막걸리, 식초와 장아찌 이런 한식적인 요소를 넣다 보니까 이렇게 구성을 하셨다고 해요. 그런데 생각보다 주대가 많이 높고 여기 음식이 담백한 편이다 보니까 막걸리와 먹었을 때 막걸리가 더 튀어서 좀 주객전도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3막은 식사와 디저트입니다. 고추장에 묻어서 만든 방아잎 장아찌를 올린 고등어 봉초밥이랑 가마솥밥이 나왔는데 솥밥 사이즈는 엄청 크지만 안에 밥 양은 아주 귀엽게 들어있어요. 튀김은 옥돔이랑 광어이고요. 밥 사이로 장아찌도 쏙쏙 박혀 있습니다. 소금과 간장으로 간을 한 뒤 섞어서 아기자기한 그릇에 따로 담아서 나와요. 그리고 마지막 디저트는 3일 발효한 유기농 블루베리 잼인데요. 곁들이는 것 없이 그냥 이대로 먹으면 됩니다. 뭐 다 아는 블루베리 잼 맛인데요. 이렇게 숟가락으로 주니까 어렸을 때 엄마 몰래 꿀단지에서 꿀 퍼먹던 기억이 좀 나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토와에서 식사를 해봤는데요. 확실히 토와만의 개성이 딱 느껴지죠. 우선 토와는 이곳만의 색이 짙다 보니까 호불호도 분명 있을 건데요. 저는 반반이긴 합니다. 개인적으로 가격 생각하면 좀 쉽지 않은 선택이다?
솔직히 저는 맛에 대한 임팩트를 그렇게 크게 느끼지 못한 것 같아요. 간장게장이나 게살, 솥밥 같은 맛없기 힘든 음식 말고 토와가 추구하는 건강한 음식이라는 방향성이 묻어나는 음식들을 놓고 봤을 때 제 기준에는 잘 안 맞았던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15만 원이면 다른 선택지도 많으니까요. 하지만 셰프님이 우리 고유의 장문화를 심도 있게 연구하시고 건강한 음식을 손님들에게 내어주고 싶은 셰프님의 진심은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또 음식 학교를 만들고 싶고 앞으로의 큰 목표들이 있는데 이 토와가 그 과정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셰프님이 강조하셨던 게 토와에서의 식사가 단순히 식사를 하는 것만이 아닌 경험을 선사하고 싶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 다 담지는 못했지만 재료와 음식에 대한 이야기도 되게 많이 해주셨고 배경음악도 막 심도 있는 거 깔아가지고 약간 갤러리 온 것 같은 분위기도 났어요. 건강한 음식을 추구하고 발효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궁금해하실 것도 같습니다. 경험에 대한 투자는 자신이 결정하는 거니까 선택은 각자의 몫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럼 오늘도 저와 맛있는 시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